안녕하세요. 핵보상TV의 이경호입니다. 오늘 핵심 보상 내용으로 뇌혈관 질환 진단비 담보를 갖고 왔는데요. 보험가입 전 발병과 관련된 내용으로 핵보상TV가 손해사정한 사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무기록부터 살펴보면요. 올해 2023년 6월 3일 안면강직과 손발이 저리고 가슴 답답하다, 숨도 잘 안 쉬어지고 가쁘다 라는 증상으로 병원에 내원하셨고요. 이 피보험자는 전날 술을 많이 드셨네요. 저도 전날 술 많이 먹으면 가슴이 답답한데 어찌됐든 이분 이런 증상으로 CT까지 검사를 했습니다. 뭐라고 영어로 쓰여 있는데, 자, 보시면 좌측 내경동맥에 R/O aneurysm이라는 소견이 확인되고요. 이 질병을 뇌동맥류라고 합니다. 뇌혈관의 어느 한 부분이 부풀어 오르는 거고요. 뇌출혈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질병이기도 합니다. 어찌되었든 이분이 이후로 언제 어디서 쓰러질지도 모르겠다는 불안감에 보험을 가입하게 됩니다. 당해 9월 모 보험사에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가입을 하고 병원에 가서 한 번 더 뇌혈관 조영술이라는 아주 정밀한 검사를 했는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? 방금 보였던 자료이죠. 6월 3일 찍었던 CT에서 좌측 내경동맥 뇌동맥류 의심소견이었는데 9월 뇌혈관 조영술 정밀 검사를 하니까 좌측 내경동맥 뇌동맥류는 의사가 잘못 본 거였고, 이 우측 내경동맥의 뇌동맥류가 새롭게 발견이 됩니다. 결국 이 피보험자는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회사에서 답변은 보험 가입 전 발병했기 때문에 보험금을 못 주겠다. 이미 CT 검사에서 우측 내경동맥 뇌동맥류가 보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진단할 수 있었을 것이다 라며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. 저희 핵보상TV 이 피보험자의 업무위임을 받아 손해사정을 진행했고요. 뇌혈관 질환 진단비 담보 2천만 원 정상적으로 지급받을 수 있었습니다. 저희가 보험회사에 주장한 내용은 바로 CT를 찍었던 당시 좌측에 대한 뇌동맥류 의심소견이었고요. 더욱이 우측에 대한 뇌동맥류는 의사의 진단이나 영상을 판독한 내용이 없었음에도 당시 뇌동맥류를 진단할 수 있었다는 가능성만으로 보험금을 부지급한 점을 지적했습니다. 어렵겠지만 정리하면 좌측 내경동맥 뇌동맥류는 보험 가입 전에 발병했지만 잘못 본 사실이 있었고, 우측 내경동맥 뇌동맥류는 보험 가입 후에 최초 진단되었다는 내용입니다.
구독자 여러분, 보험약관상 보험가입 전 질병에 대해서는 보상하지 않는 것이 원칙입니다. 다만 앞서 말씀드린 사례와 같이 보험가입 전 질병에서 피해 나갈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핵보상TV 검토를 통해서 도움받으실 수 있으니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이나 핵보상TV 대표 전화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핵보상TV의 이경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